안녕. 지난 시간에 알아보았던 말씀의 거울, 그 앞에서 살아가겠다고 결단하며 기도한 대로 살아가고 있지? 오늘은 말씀의 거울 앞에서 신비한 체험으로 예수님을 만난 바울 이야기를 하려고 해. 바울은 율법도 잘 알고 아주 똑똑한 사람이었어. 그렇지만 처음에는 예수님을 믿지 않았지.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 초대교회와 기독교인을 대대적으로 핍박했어. 어느 날 바울이 기독교인을 찾아내기 위해 다메섹이라는 도시로 가고 있었어. 그런데 갑자기 정오의 해보다도 더 찬란한 광채가 걸어가던 바울과 일행을 비춘 거야. 바울을 포함한 모든 사람이 강력한 빛을 보고 땅에 순간 엎드려졌어. 그때 바울의 귀에 선명한 음성이 들렸어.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바울의 이름을 유대식으로 바꾸면 사울이거든. 그러니까 누군가 바울에게 말을 했던 거야. 바울은 음성에서 전능자 되시는 하나님의 권위에 압도되어 엎드린 채로
주여, 뉘시니이까?
라고 말했지. 또다시 음성이 들렸어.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그 순간 바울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깨달았어. 이렇게 예수님을 만난 바울은 그 이후부터 순교하는 날까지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았어. 자, 우리 다시 말씀의 거울로 돌아가 볼까? 말씀의 거울 앞에서 내가 누구인지 깨닫는 것은 말씀을 깨닫는 것이고, 정확한 말씀의 거울 앞에서 나를 비추면 그 사람의 인생은 백팔십 도 변하게 돼. 그런데 그 거울 앞에서 정확한 나의 모습을 내가 스스로 비춰보는 것 같지만 그게 아니라 사실은 비침을 당하는 거야. 바울이 경험했듯 그 변화는 내 자신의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한 것이야. 우리 안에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비추어 주셔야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의미를 진정으로 깨달을 수 있어. 그 외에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방법은 절대로 없어. 바울이 율법에 능하고 똑똑해서 예수님을 만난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참 빛을 비춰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난 것처럼 우리가 공부를 많이 해도 책을 많이 읽어도 박사학위 수십 개를 받는다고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야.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에는 어두운 데서 빛이 비추리라 하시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고 기록되어 있어. 이렇게 우리는 말씀 앞에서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내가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알게 돼. 자, 다시 바울의 이야기로 잠시 돌아가 볼까? 바울은 평생 동안 예수님을 전하다가 말년에 예수님을 전한다는 이유로 붙잡혀. 그리고 가이사랴로 옮겨져 수년간 부조리한 재판을 받게 돼. 재판장에서 바울은 베스도 총독과 아그립바 왕에게 이렇게 말해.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노이다.
바울은 그들 모두가 예수님을 진정으로 믿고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기 원한다는 거야. 그렇게 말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정확한 말씀의 거울 앞에서 나를 비추어 보니 바울 자신은 보잘것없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빛나는 삶이기에 모두 다 이렇게 참된 기쁨 안에 살기 원했던 거야. 우리도 매일 말씀의 거울 앞에서 스스로를 비추어 보고 내가 누구인지 명확히 알아야 해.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듯이 말씀을 읽으면서 진정한 나는 누구인지 깨달을 수 있도록 기도로 도우심을 구할 수 있어. 또 예배에 매주 참석해서 말씀을 듣도록 열심을 내야 해. 그러할 때 내 주변의 상황들, 세상의 정치, 사회, 경제 모든 것을 성경으로 비추어 볼 수 있게 될 거야. 앞으로도 우리 말씀 앞에서 나 자신과 내 주변에 있는 세상을 바라보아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 보자.